예쁜 꽃이 진 자리에 이렇게 씨가 맺혔어요. 여기에 보면 색깔이 좀 약간 붉은빛을 띠잖아요. 이게 색깔이 좀 더 진해지면 씨만 따로 수확을 해가지고 요리를 할 때 쓰는 코리앤더로도 사용을 하고 또 고수를 다시 심는 그 씨로 사용을 할 거거든요. 많이 달렸어 이번에. 따는 것도 일이네. 막 많으니까 그냥 흥청망청이요 이게 지금. 어? 조금밖에 없을 적에는 아유 한 톨이라도 튀어나갈까봐 걱정을 하더니 지금은 많으니까 아유 이거 다 아직도 딸 게 이만큼이나 남았어. 이만큼. 맞네. 고수 씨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햇빛에 말리고 있어요. 근데 햇빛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. 한 이틀만 말리면 바싹 마를 것 같아요. 이게 코리앤더예요. 고수 씨. 다 말려진 거 병에다가 넣었어요. 그래서 음식 해 먹을 때 쓸 거고요. 또 일부는 땅에다가 심었거든요. 많이 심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곳곳에다가 심었더니 여기 조금 저기 조금 나고 있어요. 여기도요. 이게 이 대공이 길기 때문에 씨를 심을 때 깊숙이 파묻어야지 돼요. 자, 이렇게 고수 씨 이만큼 모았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